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자, 오늘도 핵심 영어 표현 저랑 같이 알아가 보죠. 자, 오늘 같이 알아볼 핵심 영어 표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어디에서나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표현이고 어렵지도 않죠. 자, 바로 같이 알아보죠. 오늘의 핵심 영어 표현은 바로 Is it okay if 입니다. Is it okay if? 자, 무슨 뜻이죠? 이것이 괜찮나요? 만약 뭐뭐라면? 아, 비슷합니다. 자, 정확하게는 뭐뭐해도 될까요? 입니다. 뭐뭐해도 될까요? 자, 그러면 언제 이 표현을 사용할까요? 상대방에게 부탁을 하거나 허락을 구하고 싶을 때 사용이 되겠죠. 자, 그러면 상황을 통해서 좀 더 같이 알아봅시다. 자, 여러분이 여자라고 가정을 하고 여러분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쪽 구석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며 책을 보고 있는 멋진 남성을 보게 되죠. 자, 여러분은 용기를 내어서 그 남자에게 다가갑니다. 자, 여러분은 잠깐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라고 그 남자에게 물어보죠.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잠깐 얘기 좀 해도 될까요? Is it okay if I talk to you for a second? Is it okay if I talk to you for a second? Is it okay if I talk to you for a second? 그 남자가 승낙을 하고 여러분은 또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Is it okay if I have a seat here? Is it okay if I have a seat here? Is it okay if I have a seat here? Is it okay if I have a seat here? 자, 여러분은 그 남자의 앞자리에 앉고 대화를 나눠본 후 그 남자의 연락처를 얻으려 합니다. 어, 제가 연락처를 여쭤봐도 될까요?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제가 연락처를 여쭤봐도 될까요? Is it okay if I ask for your phone number? Is it okay if I ask for your phone number? Is it okay if I ask for your phone number? 어때요? 간단하죠? 자, 오늘 Is it okay if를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직장에서나 서로 가까운 사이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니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욱더 유익하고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